왕을 위한 차. 임금을 위해 만들어졌다는 쌍화차의 그 귀한 가치 그대로. 숙지황, 당귀, 천궁, 황기, 작약, 계피, 감초 일곱 가지 전통의 쌍화 원료. 동서고금 귀한 건강가치를 지닌 침향을 듬뿍. 달달함을 위한 백 퍼센트 천연벌꿀 쫙. 호박씨, 해바라기씨, 씹는 맛이 즐거운 견과까지 더 푸짐푸짐. 해를 띄운 듯 달걀 노른자 하나 올려 호로호로 온몸에 온기 가득.
건강을 위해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전통의 쌍화차 배합비 그대로 제가 직접 엄선한 재료로 배합한 진한 쌍화차입니다.
더 새로워진 건강 배합, 황제의 귀환. 뉴 김오곤 원장의 진한 쌍화차 침향. 품격은 올리고 가격은 첫 출시가 그대로. 오십 잔 어마어마한 구성. 이 모두가 삼만 구천팔백 원. 두 세트 오십 잔에 오십 잔을 더 백 잔. 백 잔이 일만 원 할인 더 육만 구천육백 원. 한 달 이만 삼천이백 원. 귀한 쌍화차 한 잔 겨우 육백구십육 원. 잠깐, 쌍화차에 추가로 더 넣어 드시도록 스페셜 건강견과 고명까지 푸짐하게 든든하게 선물용 쇼핑백 증정. 고마운 분께 감사의 선물로 Good.
김오곤 원장님 쌍화차가 제일 맛있어요.
푸짐하게 들어가서 마시면 든든해요.
더 좋아졌는데 가격은 예전 가격 그대로라 너무 좋아요.
동의보감 당곡 경험방 속 기록. 예부터 왕을 위해 올렸던 귀한 차. 몸이 허하고 피곤할 때 마셨던 쌍화차. 그윽한 계피향, 국내산 벌꿀의 달콤함, 귀한 건강소재 침향을 더하고 푸짐한 견과의 고소함까지 가득.
쌍화차는 이렇게 달걀 노른자 넣어 호로록 호로록 마시는 재미가 제일이죠. <laughs>
찬바람 불 땐 쌍화차가 온몸을 따뜻하게 원기회복, 활력 충전.
건강은 미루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넘기지 마시고 당귀, 천궁, 숙지황, 백작약, 황기, 계피, 감초 일곱 가지 엄선된 원료에 침향을 넣어 제가 하나하나 골라 조화롭게 배합 완성했습니다.
서로 합치며 쌍을 이룬다는 뜻의 쌍화. 뜨거운 쌍화차 속 노란 달걀알. 호록호록 먹는 재미. 따뜻한 차로 체온 올리면 피곤함도 가시는 기분.
일이 힘들고 기운 없고 추워질 때면 전 꼭 쌍화차 마십니다. 기운이 확 솟구치는 것 같아요.
쌀쌀함이 느껴질 때 뜨끈뜨끈 쌍화차. 아침에 힘들고 몸이 무거울 때 쌍화차로 기운차게. 일이 힘들고 안 풀릴 땐 쌍화차로 힘차게 일도 술술. 해마다 기력 떨어지시는 부모님께 쌍화차로 효도 한번 제대로.
얼른 쌍화차 한 잔 먹고 기운 차려야 돼요. 쌍화차가 최고예요.
지난 수년간 김오곤 원장이 직접 함께 연구하고 배합 완성한 쌍화차는 단 하나, 원조의 힘, 뉴 김오곤 원장의 진한 쌍화차 침향.
전 이런 계절엔 커피나 차보다 쌍화차 마셔요. 몸에 좋으니까요.
달달함을 위해 백 퍼센트 천연벌꿀 쫙. 씹는 맛이 즐거운 견과도 듬뿍 듬뿍. 해를 띄운 듯 달걀 노른자 올려 배부르게 든든한 쌍화차. 쌍화차 전문집에 가면 한 잔에 만 원, 이만 원? 이젠 한 잔에 겨우 육백구십육 원에.
역시 원조는 달라요.
처음 샀던 그 가격 그대로에 품질은 더 좋아졌네요.
찬바람을 이기는 진한 쌍화차. 호로호로 진한 쌍화차로 건강 백세.
건강을 위해서는 그 무엇도 아끼지 마십시오. 아낌없이 넣어 제가 직접 배합 완성한 건강한 쌍화차입니다.
뉴 김오곤 원장의 진한 쌍화차 침향. 품격은 올리고 가격은 첫 출시가 그대로. 오십 잔 어마어마한 구성. 이 모두가 삼만 구천팔백 원. 두 세트 오십 잔에 오십 잔을 더 백 잔. 백 잔이 일만 원 할인 더 육만 구천육백 원. 한 달 이만 삼천이백 원. 귀한 쌍화차 한 잔 겨우 육백구십육 원. 잠깐, 쌍화차에 추가로 더 넣어 드시도록 스페셜 건강견과 고명까지 푸짐하게 든든하게 선물용 쇼핑백 증정. 고마운 분께 감사의 선물로 Good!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